병원비 계산서를 받아들고 멍하니 서 있던 적 있으신가요? 아, 내가 이렇게 아팠던 건가? 아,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그 순간 머릿속엔 단 한 가지 생각만 떠오릅니다. 그런데 이 돈을 어떻게 내지? 그런데요, 놀랍게도 그 병원비 중 일부는 이미 나라에서 대신 내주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 이걸 모르면 병원비를 다 내야 하지만 알면 그 일부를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 본인부담금 상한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의 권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내가 낸 병원비를 나라에서 다시 돌려주는 제도, 이 제도를 알고 나면 병원비 부담이 정말 달라집니다. 지금부터 몰라서 손해보지 않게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병원비 때문에 걱정하기 시작한 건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특히 암이나 심장질환처럼 치료비가 큰 병이 생기면 한 가정이 무너질 정도로 경제적 부담이 생기죠. 그래서 정부가 2004년에 내놓은 제도가 바로 본인부담금 상한제입니다. 아무리 큰 병에 걸려도 일정 금액 이상은 건강보험공단이 대신 부담해주는 구조예요. 쉽게 말해 국가가 정해둔 연간 병원비 상한선이 생긴 겁니다. 원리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병원비를 내면 그중 일부는 건강보험이 도와주죠. 그런데 내가 직접 낸 금액, 즉 본인 부담금이 소득 수준에 따라 정해진 상한선을 넘으면 그 초과분을 건강보험공단이 환급해 줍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2024년 기준으로 상한액은 최저 87만 원에서 최고 1,050만 원까지, 즉 1년에 병원비를 아무리 많이 써도 소득 1분이라면 87만 원까지 부담하고 그 이상은 국가가 대신 부담하는 겁니다. 보건복지부 자료에 따르면 2024년 한 해 동안 213만 명이 상한제 혜택을 받았고 총 환급액은 무려 2조 7,920억 원이었습니다. 1인당 평균으로 보면 약 131만 원을 돌려받은 셈이에요. 특히 소득 하위 50%가 전체 환급액의 76.5%, 무려 2조 원 이상을 가져갔습니다. 즉, 이 제도는 저소득층과 고령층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고 있다는 뜻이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환급 아무나 다 받는 건 아닙니다. 신청을 해야 하고 무엇보다 비급여 항목은 제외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실제 사례를 볼게요. 70대 A씨, 허리 통증으로 병원을 자주 다니시다가 결국 입원하셨습니다. 총 진료비가 8,175만 원, 본인 부담금이 1,655만 원이었지만 상한제 적용으로 1,356만 원을 돌려받았습니다. 40대 B씨, 중증 난치질환 치료로 3억 원이 넘는 병원비가 발생했지만 상한제 덕분에 실제 부담액은 167만 원에 불과했습니다. 정말 놀랍죠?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병원비는 상한제면 다 해결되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본인부담금 상한제는 급여 항목만 해당됩니다. 즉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진료비만 포함이에요. 그래서 도수치료, 상급병실 차액료, 신의료기술, 비급여 주사, 검사 등의 항목들은 모두 제외됩니다. 그리고 사후 환급 구조라는 점도 기억하세요. 내가 낸 병원비를 바로 돌려받는 게 아니라 연말정산 후 다음해 8월쯤 환급됩니다. 또 자동계좌 미등록 시에는 직접 신청해야만 환급이 가능합니다. 실제 상담을 하다 보면 나는 한 번도 환급받은 적이 없다 이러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그런데 알고 보면 비급여 항목이었거나 자동계좌 등록이 안 돼 있었던 경우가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도는 아는 사람만 돌려받는 제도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첫째, 국민건강보험공단 앱이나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시고요. 두 번째, 본인부담금 상한제 환급 신청을 클릭하신 다음에 세 번째, 계좌를 등록하면 자동 환급이 됩니다. 만약 환급 대상이시라면 건강보험공단에서 문자로도 안내가 옵니다. 그냥 넘어가면 돌려받을 돈을 놓치는 셈이에요. 꼭 확인해 보세요. 상한제는 정말 좋은 제도입니다. 하지만 이건 기본 안전망일 뿐이에요. 비급여 항목까지 모두 커버하지는 못하죠. 그래서 병원비를 완전히 줄이려면 실손보험과 함께 준비해야 완성이 됩니다. 상한제는 급여의 보호막, 실손보험은 비급여의 보호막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두 제도를 함께 쓰면 병원비를 얼마나 줄일 수 있는지 실제 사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병원비를 줄이는 방법 복잡하지 않습니다. 제도를 알고 내 돈을 지키는 것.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혹시 내 의료비도 환급 대상인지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불편하더라도 제대로 알아야 잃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불편한 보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